전기자동차.
저 건축.
엘리베이터 만드는 거 좀 재밌을 것 같아서.
진짜 저도 잘 모르겠어요.
자신의 미래를 스스로 설계하고 진로를 탐색하는 청소년. 미래 유망산업 인력 양성을 위한 대국민 직업능력 개발 서비스 꿈드림 공작소로 떠나보시죠. 누구에게나 열린 기술교육 기회를 제공하는 한국피대학 인천캠퍼스. 국민 누구나 원하면 언제든지 미래를 향한 도전을 할 수 있도록 꿈을 응원하는 꿈드림 공작소입니다. 누구보다 반짝반짝 빛나는 여고생들, 환한 얼굴로 캠퍼스에 들어서는데요. 오늘 자신의 꿈에 한 발 더 다가갈 인천 세원고등학교 학생들입니다. 내가 진짜로 원하는 게 뭘까? 흥미와 적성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진로를 찾아가는 과정에 있는 청소년들인데요.
저희가 학교에서 이제 대학교에 대해서 알아보러 왔는데 저희는 인공지능 로봇 만드는 걸 신청해서 왔어요. 이게 이제 산업혁명 시대가 되면서 로봇이 저희 일을 대체적으로 많이 하니까 인공지능 로봇을 만들면은 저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요즘에 자동차가 많이 발전했잖아요. 그래서 전기 자동차는 어떻게 움직이나 궁금해가지고.
꿈드림 공작소는 고등학생 진로 체험은 물론 전 국민에게 캠퍼스의 시설과 장비를 개방하는 대국민 직업능력 개발 지원 서비스인데요.
저희 캠퍼스에서 운영하는 꿈드림 공작소는요, 지역사회에 위치한 저희 대학으로서 역할을 좀 강화하고 지역사회에 있는 주민 또는 재직자, 일반 초중고등학교 학생들한테 학교를 개방함으로써 학생들의 미래 가치를 이렇게 찾는 그런 역할을 하기 위해서 개방했습니다. 오늘은요, 총 저희가 이제 재학생 180명이 참여를 했고 9개의 과정을 운영하고요. 9개 과정인데 저희가 이제 4차 산업혁명에 관련된 3D 디자인이라든가 자율주행 자동차라든가 3D 프린터라든가 또는 인공지능 플랫폼 같은 이러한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우리 학생들이 조금 호기심과 창의체험 활동을 통해서 4차 산업 기술에 대한 맛보기 이런 것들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지금부터 꿈드림 공작소로 미래 직업을 체험하러 가보실까요?
처음 만나볼 미래 직업은 3D 프린터 분야입니다. 입력한 도면을 3차원의 입체 물품으로 만들어내는 3D 프린터. 전문 장비를 통해서 3D 프린터가 무엇인지 알아보고 어떻게 작동하는지 또 어떤 재료로 출력을 하는지 본격적인 체험이 이루어집니다.
일단 학생들이 뭔가 만들고자 하는 걸 하고자 할 때 제일 어려운 게 어떻게 만들지라는 어려움이에요. 근데 3D 프린터를 활용하면은 누구나 쉽고 빠르게 부품들을 만들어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내가 직접 출력을 해서 만들어 보면 만드는 재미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건 좀 불편하다, 이건 좀 다르게 하면 안 될까? 하는 즐거움이 생기면 나중에 이게 발명까지도 가거든요. 그래서 좀 확산해서 취업도 잘 되고 본인이 좀 즐기면서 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3D 프린터는 일상용품이나 액세서리, 기계 부품, 설계 도면과 같이 산업 전반에 걸쳐 활용할 수 있는데요. 거기다 손쉽고 재밌기까지 해서 학생들에게도 인기 만점입니다.
그 3D 프린팅이 지금 생활에서 지금 많이 쓰이고 있어갖고 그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알아봐서 그걸 직업과 연관 지을 생각이었습니다. 경험으로서 사회생활이 더 잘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미래 직업은 인공지능과 사물인터넷 융합기술입니다.
LED 그 램프 제작하고 로봇 제어를 할 건데요. LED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산업 현장에서 이제 경광등으로 이제 설비에 트러블이 있을 때 문제가 되는 그런 현상들을 표시해주는 그런 도구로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학생들에게는 저희가 교육용 키트를 나눠드리면서 현장에서 트러블이 발생했을 때 어떤 색상으로 변하고 제작을 하고 조작을 하는지에 대해서 오늘 코딩 수업과 함께 하드웨어를 제작하는 그런 과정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론으로만 접하던 것을 직접 체험해 보는데요. LED 타워램프의 동작 원리를 분석하기 위해서 키트를 활용해 직접 조립하고 제어 가능하도록 프로그래밍합니다.
어렸을 때 코딩을 배웠어서 좀 이런 프로그래밍이 쉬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재밌어요, 너무. <laughs> 코딩 약간 비슷한 쪽인데 재밌어서 그쪽에서 관심도 느껴졌고 되게 기계 쪽으로도 생각해 볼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또 다른 미래 직업을 만나볼까요? 부품을 조립해서 뭔가를 열심히 만들고 있는데요. 바로 엘리베이터입니다. 이 엘리베이터에 스마트 기술을 접목해서 원격 제어하는 시스템을 배운다고 하네요.
저희는 이제 4차 산업혁명에 맞춰서 이제 스마트 엘리베이터라는 이제 교부제를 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학생들한테 지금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이제 집에서도 사용하는 엘리베이터를 좀 더 어떻게 구동하는지 그런 기초부터 이제 어드밴스까지 휴대폰으로 가지고 이제 엘리베이터를 구동하는 것까지 하는 걸 지금 교육하고 있고요. 우선은 직업 체험 교육의 일환으로서 이제 학생들이 진로를 선택할 때 하나의 어떠한 기준으로 선택하는지 그런 걸 이제 직접 체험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학생들 입장에서는 정말 좋은 교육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보다 좋은 선택을 했으면 한다는 바람으로 지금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흥미와 관심사가 정말 다양한데요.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엘리베이터가 미래에 얼마나 똑똑해질지 궁금해지네요.
재밌어요. 그 평소 아무 생각 없이 타긴 했는데 엘리베이터 어떻게 만들고 어떤 원리로 작동하는지 알 수 있게 돼서.
처음 만드는 거라서 되게 생각보다 복잡한데 만들면 되게 못할 것 같아요.
하다 보니까 아, 좀 건축 쪽에 관심이 있었던 건 확실하구나라는 생각 들어서 너무 좋습니다. <laughs>
인공지능, 로봇공학, 빅데이터, IoT 등 이론으로만 접하던 미래 직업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꿈드림 공작소. 청소년들은 미래 직업 체험을 통해서 다가올 문제들을 미리 생각해보고 준비할 수도 있는데요. 꿈드림 공작소는 새로운 직업을 체험하는 것 이상의 가치를 제공합니다. 이번에 만나볼 미래 직업은 컴퓨터 비전 AI 활용 기술입니다. 이렇게 웹캠으로 실시간 AI 제스처 인식을 활용해 동영상을 제어하는 등 다양한 기술을 체험할 수 있다는데요.
인공지능 기술 중에서 컴퓨터 비전 관련된 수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인공지능 기술의 응용이야말로 다양한 산업에 여러 각도로 사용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앞으로 우리 학생들이 인공지능을 많이 공부를 해가지고 다양한 산업군에서 그 역할을 좀 해내기를 저는 바라겠습니다.
기계에 인간의 시각 기능을 부여하는 기술인 컴퓨터 비전은 실제로 우리 생활 속에서 많이 활용되고 있는데요. 인공지능 분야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기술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
제가 바이오 쪽에 관심이 있는데 바이오랑 AI랑 조금 접해서 할 수 있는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생각보다 인공지능을 많은 곳에 접해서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면서 되게 신기했던 것 같아요.
저희가 코로나 하면서 되게 알지도 알게 모르게 AI 기술을 접했잖아요. 알고 보면 그 열화상 카메라도 아까 보여드렸던 거에 있던 거고. 그래서 AI에도 관심이 있었고 우리 실생활에 어떻게 쓰이고 있나에 대해서 좀 원리도 궁금하고 해서 신청하게 된 것 같아요. 제가 평소에도 이공계열에 관심이 많아서 이걸 듣게 됐는데 관련 정보도 설명해 주시고 되게 다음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지원을 해주세요. 아시겠죠? 어? 꼭 기억을 해주셨다가 우리.
이번에는 미래의 그린잡, 전기자동차 분야인데요. 친환경 자동차 시대, 유망 미래 직업으로 전기자동차 전문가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먼저 전기자동차에 대해 알아봐야겠죠?
그래서 전기차가 모터를 이용해서 전진하고 후진하고 하는 것들을 실습으로 이렇게 만들어 보고요. 그다음에 전기차의 배터리를 이용해서 자동차에 있는 전기를 가지고 전자레인지하고 그다음에 헤어드라이기 이런 걸 작동시키면서 전자레인지도 팝콘도 이렇게 튀겨 먹고 하는 것들을 재미삼아 학생들하고 해봤습니다. 여기에서 2시간, 3시간 정도의 짧은 시간이지만 학생들이 그래도 그 중에 한두 가지 정도라도 본인의 호기심에 충족되는 부분하고 아, 이런 것들을 또 대학교에서 가르치는구나 라는 그런 부분들을 좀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전기자동차의 원리를 더 쉽고 재미있게 이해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실험을 진행하는데요. 이렇게 생생한 체험을 통해서 흥미가 생긴다면 미래의 직업을 선택하는 데도 도움이 되겠죠.
들어보니까 흥미가 생기고 더 재밌었어요.
약간 기계공학 쪽으로 진로를 고민해보고 있어서 관심이 생겼던 것 같아요. 전기자동차 배터리 관련해서는 주변에서 정보를 알아보기가 힘든데 그거에 대해서 더 쉽고 정확하게 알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이런 체험 활동들을 많이 하면 약간 진로를 아직 못 정하고 방황하고 있는 학생들에게 좀 더 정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런 체험들이 앞으로 더 많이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미래 직업을 직접 체험함으로써 스스로 미래를 디자인하는 청소년들은 물론 모든 국민이 일상 가까이에서 실용성 높은 기술을 체험하고 교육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는 꿈드림 공작소. 꿈드림 공작소가 반짝반짝 빛날 당신의 꿈을 응원합니다.